안녕하세요. 2025 숙명여대 수시 몇 등급까지 지원 가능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숙명인재 면접형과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이 있는데요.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서는 모집 인원이 44명이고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과학 전공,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에서 모집을 하게 됩니다. 나머지 학과들에서는 391명으로 숙명인재 면접 전형으로 모집을 합니다. 자, 1단계에서 3배수를 모집해서 면접은 40% 들어가게 되고요. 2년 전에는 서류형이 있었는데 서류형이 폐지가 됐죠. 작년부터. 그래서 면접을 보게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자, 서류평가 항목에는 진로 역량이 450점, 탐구 역량 350점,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이 200점입니다. 자, 다른 학교랑의 차이점은 학업 역량이 없다라는 거죠. 학업 역량에서 탐구 역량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기초 학업 역량이 기본적인 학업 수학 역량을 탐구 역량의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탐구 역량 안에는 자기주도성과 탐구력, 융합적 사고 역량, 기초 학업 역량 네 가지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학업 역량보다는 전반적인 진로 역량이나 탐구 역량 또는 나머지 요소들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강하게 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등급 보겠습니다. 자, 등급을 공개하는 기준은 동국대와 비교했을 때 동국대는 전과목 평균으로 공개를 했었죠. 그리고 홍대는 국영수사과를 기준으로 공개를 했었습니다. 물론 문과는 국영수사, 이과는 국영수과를 공개했는데요. 숙대는 인문계하고 자연계는 동일하게 국영수사과를 평균 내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어 문학부가 평균이 3등급이죠. 역사문화학과가 2.65등급이고요. 프랑스가 3.79, 중국어가 3.63, 독일어가 3.4, 일본어가 4.17, 문헌정보가 2.43, 문화관광학 전공이 3.95등급입니다. 전반적으로 평균 등급에서 보셨듯이 등급대가 좀 낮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숙대가 일반고 학생들은 그럼 도대체 어느 정도 등급대가 형성이 돼야 합격하는가를 궁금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한국어문화학부 같은 경우에도 평균이 3등급이다 보니 내가 3등급으로 일반고에서 지원했을 때 떨어지는 학생들이 오히려 대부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등급보다 일반고 기준으로 보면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문헌정보학과를 좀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문헌정보학과가 평균이 2.43이죠. 역사문화학과가 2.65 등급입니다. 자, 이렇게 특목고가 들어오지 않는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2등급 초반에서 중반 정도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학과들 보겠습니다. 외식경영 3.5등급이고요. 교육학부가 2.65, 가족자원이 3.65, 아동복지가 3.15, 정치외교가 2.76, 행정학과 2.73, 홍보 광고학과가 2.87, 소비자경제가 3.53, 사회심리가 2.3, 법학부 2.67, 경제학부가 3.09, 경영이 2.62, 글로벌 협력이 3.81, Entrepreneurship이 3.83, 영어영문이 2.97, TESOL 전공이 3.22, 미디어학부가 2.59, 약대가 1.85 등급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평균 등급을 봤을 때 어떤 기준으로 이 평균 등급을 보고 지원을 해야 되는지 좀 모호하죠. 왜냐하면 들쑥날쑥하죠. 학과별로.
예를 들어서 낮은 학과가 가족자원경영학과가 3.68등급이죠. 그리고 글로벌 협력 전공이 3.81이고요. 앙트러프너십이 3.83입니다. 자, 이렇게 평균 등급이 낮은 학과들은 많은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좀 평균 등급이 높은 학과들 보시죠. 법학부나 2.67 또는 미디어학부 2.59, 행정학과 2.73 이렇게 등급이 조금 높은 학과들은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학생과 특목고 학생이 평균 등급이 합쳐지다 보니 평균 등급에서 이것만 보고 일반고 학생들이 지원하기가 좀 난해한 학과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고에서 그러면 몇 등급까지 지원이 가능하냐면 보통은 2등급 초반에서 중반까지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한 생기부가 좋았을 때 또는 과목 표준 편차가 좀 적은 일반고에서는 2등급 후반까지도 합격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이과 보겠습니다. 화학과가 2.36이고요. 생명시스템이 2.53, 수학과가 2.55, 통계학과 2.35, 화공생명이 2.23, 기계가 2.97, 기초공학부 2.91, 의료학과 2.11, 식품영양이 2.51 등급으로 일과에서의 등급이 일반고 평균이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고 평균으로 봤을 때 문과하고 이과가 좀 차이가 많이 심하죠? 그러면 2등급 초반에서 중반까지 형성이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학부가 2.5등급이고요. 지능형전자 2.74, 신소재 물리가 2.74, 컴퓨터과학이 2.57, 데이터 사이언스가 2.58 등급입니다. 자, 학생부 교과에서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 있습니다. 자, 수능 최저는 2합 6등급이고요. 탐구 선택 시 한 과목만 반영을 하게 됩니다. 자, 공통과목 일반 선택 과목은 80%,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 20% 반영이 되죠. 진로 선택 과목은 A, B, C로 나오게 되는데 A는 1등급을 주고요. B는 3등급, C는 5등급을 줘서 자, 작년에는 뭐 세 과목만 반영을 했었는데요. 진로 선택 과목을 이번에는 전 과목을 반영하게 됩니다. 학년별, 학기별 가중치는 없고요. 그리고 반영 교과는 국영수사과 전 과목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주요 변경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는 수능 최저가 2합 5등급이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2합 6등급으로 완화됐죠. 이렇게 완화됐을 경우에 어떻게 등급이 변할지는 어느 정도 감안하고 지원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진로 선택 과목은 20% 반영된다는 거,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에서 작년에는 상위 3과목이었는데 진로 선택 과목 전 과목이 반영된다는 거. 그래서 많이 지역균형에서 변경사항이 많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어문학부가 1.97등급이었습니다. 역사가 1.95고요. 프랑스가 2.26인데 중국어가 2.12입니다. 독일어가 2.09, 일본어가 2.05, 문헌정보가 2등급, 문화관광이 2.07등급입니다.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극초반으로 형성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외식경영이 1.96입니다. 교육이 1.93, 가족자원이 2.27, 아동복지가 2.03, 정책이 1.9, 행정 2.12, 홍보광고가 1.83이죠. 소비자경제가 2.12고요. 사회심리학과 1.81로 높습니다. 법학이 1.94, 경제학부 1.97, 경영이 2.06, 영어가 2.02, TESOL 전공이 2.08, 미디어학부가 1.92 등급입니다. 그래서 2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까지 형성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과 보겠습니다. 화학과 높죠. 1.76이고요. 생명 1.66 높죠. 수학과 2.15, 통계학과 1.91, 화공생명 1.75 높습니다. 인공지능이 2.06, 지능형전자 2.07, 신소재가 2.01, 컴퓨터과학이 1.98, 데이터 사이언스 1.97, 기계 시스템이 2.17, 기초과학이 1.94, 의료학과 2.04, 식품영양 1.85, 약학부는 1.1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2024 공개 기준이었고요. 그리고 작년 등급이 아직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 5월 정도에 예상이 되는데요. 자, 작년과 재작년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올해를 예측할 수 있고요. 물론 올해가 수능 최저가 완화되어서 어떻게 형성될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조금 힘들죠. 왜냐하면 변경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고 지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